세종 자이더시티 청약 전략은 성공하셨습니까? 어쨌든 발표가 날 때까지는 희망을 가지고 즐겁게 지내셔야죠. 그런데 이미 탈락인 분들 계십니다. 그분들은 낙첨이라고 할 수도 없죠. 추첨 대상도 못 되었으니까요. 자기에게 배정된 세대가 하나도 없는 곳에 청약하신 분, 제가 계산해 보니까 최소 이천백이십사 명입니다. 최소입니다. 알고 보면 사실은 그보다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쟁률 표를 한번 보실까요? 청약 홈에 들어왔습니다. 세종 자이더시티 청약 접수 경쟁률 구십삼 비가 한 세대에 있는데요. 한 세대인 경우에는 해당 지역에 가점제로 한 세대입니다. 기타 지역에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칠백이 명이 청약하셨습니다. 이와 비슷한 곳이 여러 곳 있었습니다. 백육에도 한 세대인데 백칠십일 명 계셨고요. 이런 식으로 배정된 세대수가 하나도 없는 데다가 청약하신 분 이천 명이 넘었다는 거죠. 백이십이나 백이십삼처럼 세 세대 있는 곳은 해당 지역에 두 세대, 기타 지역에 한 세대. 이 두 세대 중에서 한 세대는 가점, 한 세대는 추첨, 그리고 여기 기타 지역의 한 세대는 가점입니다. 그러니까 기타 지역에서 가점이 낮은데도 추첨을 바라보고 여기 백이십이나 백이십삼에 청약을 하였다면 역시나 꽝인 것이에요. 또 여기에 추첨 한 세대는 무주택자에게 해당이 됩니다. 추첨의 칠십오 퍼센트가 무주택자에게 우선이니까요. 그러니까 이곳의 일주택자들이 혹시 청약하셨다면 역시나 또 꽝이었죠. 이처럼 이렇게 표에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애초부터 꽝인 지역에 청약하신 분들이 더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쟁률의 결과를 요약하면, 첫 번째, 말씀드렸듯이 역시나 이번에도 꽝인 곳에 청약한 사람들이 꽤 있었다는 것. 두 번째, 키높이가 맞추어짐. 골고루 청약을 했다는 것이에요. 청약 경쟁률이 어디가 특별히 높고 특별히 낮은 곳이 없었다는 것. 세 번째, 역선택의 결과는 실패다. 그동안 세대수가 적은 곳이 경쟁률이 낮을 수 있다는 학습 효과가 있었는데 이번에 그 눈치작전은 먹히지 않았다입니다. 경쟁률 표를 보면서 우리가 다음을 위해서 한번 따져볼까요?
팔십사 에이, 팔십사는 백 퍼센트 가점제이죠. 공급세대가 삼십삼 세대입니다. 그러면 해당 지역에 열일곱 세대, 기타 지역에 열여섯 세대, 백 퍼센트 가점제이니까요. 천이백이십구 명 중에 십칠 등까지 가점순으로 당첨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십칠 명을 제외한 나머지와 여기 만 육천백육십삼 명이 또 모여서 가점순으로 나열을 하지요. 그 중에 열여섯 명이 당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이백이십구 명 중에 최소한 열일곱 명은 당첨이 되고 최대 삼십삼 명까지 당첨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타 지역에 청약하신 만 육천백육십삼 명 중에는 최대 열여섯 명이 당첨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가점 순이니까요. 이 경쟁률은 중요하지 않죠. 사실은 나보다 더 높은 가점을 가진 사람이 몇 명이 여기에 청약했느냐. 백 퍼센트 가점이니까요. 그래서 이 경쟁률보다는 얼마나 높은 가점자가 내 앞에 줄을 섰느냐가 중요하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청약한 분들의 가점을 알 수 없으니까요. 어느 곳에 많은 분들이 청약했는가만 지금은 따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당첨자 발표일 이후에 공개되는 당첨 가점 최저점, 이것이 중요하지요. 현 시점에서는 우리가 경쟁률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팔십사는 A에 청약하신 분이 가장 많았군요. 그렇지만 B나 C나 뭐 큰 차이가 나지는 않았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는 두 세대밖에 안 되니까요. 해당 지역에 한 세대, 기타 지역에 한 세대 배정이 되는데 이 백팔십육 명 중에 가장 가점이 높으신 분 한 명 당첨되고 탈락하신 백팔십오 명과 여기 이천이백팔십구 명 합하여서 그 중에 가장 높은 가점이 한 명이 당첨되는 것입니다. 구십삼은 세대수가 적으니까요. 이제 구십삼부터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추첨과 가점이 있죠. 이렇게 한 세대 있는 곳은 해당 지역의 가점에 해당되니까요. 칠십칠 명 중에 가장 가점 높은 분 한 명 당첨되고 나머지 탈락이죠. 기타 지역에는 아예 배정된 세대수가 없는데도 여기 청약하신 분들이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제 백일 에이, 비, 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백일 중에서 세대수가 가장 많은 것이 B였고요. 가장 적은 것이 C였는데요. 경쟁률은 C가 가장 높았습니다. 그동안 세대수가 적거나 또 비인기인 곳이 경쟁률이 낮다, 낮을 수 있다는 학습 효과가 있었는데 이번에 백일은 C가 세대수도 가장 적고 다른 조건도 좋다고 볼 수 없었는데요. 이곳이 가장 경쟁률이 높았다는 것은 작전 실패라고 할 수 있겠죠. 나머지 백일 D, E, T, 백오, 백육, 백팔, 백팔 피는 열두 세대였는데요. 해당 지역이 구십삼 대 일, 기타 지역이 오백십 대 일 그렇습니다. 펜트하우스는 인기가 좀 더 많다고 봐야겠습니다. 백이십사를 보면요. 백이십사 에이, 비 중에 A가 백팔십사 세대, B가 칠십육 세대 있었는데 A가 약간 더 높죠. 그렇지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으니까요. 결과적으로 키높이가 맞추어졌다. B가 세대수도 적고 그래서 경쟁률이 낮지 않을까 해서 B로 많이들 피한 결과죠. 내가 소신 지원하면 그곳에 몰리고 내가 역선택으로 피해가면 또 많은 분들이 나를 따라오고 눈치작전 어렵죠? 발표일까지는 당첨을 꿈꾸면서 행복한 시간을 가지시고 다음번 청약을 준비해 보시게요.